구하나는 퇴근길에 황진구의 차를 타게 됩니다. 윤 팀장이 사과를 했냐고 묻는 진구에게 형식적인 사과는 의미 없다고 하는 하나입니다. 구하나는 진구의 차에서 내리지만 핸드폰을 두고 내리게 됩니다. 하나의 집으로 핸드폰을 가지고 온 진구는 은총이의 일로 온 할머니에게 대화하는 거 녹음했으니 아동학대죄로 경찰서로 가시겠어요 라고 했고 은총이에게 사과를 하지 않고 할머니는 가버립니다. 핸드폰을 건네주고 가버리는 진구, 명진은 여진이 무얼 숨긴 건지 궁금해했고 장비서나 진구가 분명히 알 거라고 하는 명진은 위치 추적 앱이라도 깔아야겠다고 하네요. 여진은 윤성호에게 이메일을 썼고 만나자고 우리 손자가 살아있는데 손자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싶다고 하는 여진입니다. 윤성호는 여진의 이메일을 읽어보았고 여진은 이메일을 읽어봤다며 말했고 연락 없으면 다시는 안 볼 거라고 하는 여진. 진구는 하나, 두나, 세나의 그림을 여진에게 보여줬고 여기를 찾아가봐야 되겠다고 하는 여진이네요. 여진은 보육원으로 찾아왔고 그림을 보여주며 이두나에 대해 알아볼 수 있냐고 했고 그림을 가져가겠다 하는 여진입니다. 보육원 원장은 따님이 그린 그림이니 가져가시라 말합니다. 명진은 여진의 방에 있는 금고를 털어볼 계획이네요. 진구는 회사로 서류를 가지러 왔고 배에서 꼬르륵거리는 하나에게 저녁을 함께 먹자 합니다. 세영의 택배가 1001호로 왔고 세영은 택배를 가지러 옵니다. 그 시간 진구와 하나는 저녁 식사를 하고 모녀 테라피 준비하느라 퇴근이 늦었다고 하는 구하나는 모녀 테라피를 성공시키겠다고 말했고 은총이에게 준 조의금을 돌려주지만 받지 않는 진구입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